ちょっといいうん、どうしたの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ちょっといいうん、うん、どうしたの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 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고거 쓰고 이곳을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이가 횡단보도 일야를일야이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고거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쓰고 이때야이을일이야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 읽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 잠깐, 괜찮아 조금 っとい ちょっといいちょっといいちょっといいちょっといい,とい,いうん、うん、どうしたのうんどうしたのうんどうしたのうんどうしたのうんどうしたの여기처음인데今里と行くのは어떻게가면좋을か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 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

잠깐 괜찮아? 좀또 이? 응? 무슨 일이야? 응, 너어시다 너? 여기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면 좋을까? 이 근처 처음인데 이마자토역은 어떻게 가야 되노? 이곳을 곧장 가다가 왼쪽 횡단보도 건너면 바로 보일 거야. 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ちょっといいうんどうしたのこの辺初めてなんだけど今里駅はどう行ったらいいのここをずっとまっすぐ行って左側の横断歩道を渡ればすぐ見えるよ여러분수고많으셨습니다 틀린 부분들은 다시 한번 반복 연습 잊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본어를 자유롭게 씹어먹는 그날까지 씹어먹는 일본어는 여러분과 계속됩니다. 쭉.